여기도 뭐 보관함인 것 같은데.
음, 비상금을 숨기시려면 여기 퓨즈박스 있는 쪽에다가 살짝 숨겨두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직한놈들 이현 팀장입니다. 패밀리카로도 좀 적합한 녀석을 갖고 왔습니다. 경유가 조금 더 유가가 좀 높은 시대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가솔린으로 그 발을 돌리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금액이 조금 이렇게 올랐다 하지만 어느 정도 안전성은 이제 찾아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가솔린만 위주로 보지 마시고 경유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갖고 온 녀석 bmw 오이팔 십오 년식에 십만 주행한 녀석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제가 직접 충남 보령에서 매입을 해온 녀석입니다. 휘기수는 조금 조금씩 있고 외판 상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가성비 있게 조져놨습니다. 오이팔 아이 럭셔리이기 때문에 옵션이 상당히 상위 트림으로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헤드라이트 보시죠. 엘이디로. 그리고 범퍼 같은 경우에도 원래 이 범퍼가 아니죠. 바로 이 녀석은 M 범퍼입니다. 근데 솔직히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끼실 수도 있어. 썬팅은 굳이 안 해도 돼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조금 더 어두운 걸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썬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이 녀석을 갖고 와서 특이하다라고 말씀드리냐, 일반 오 시리즈에는 없죠. 딱 샥.
어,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네.
어, 소프트 클로징이 이제 전 좌석에 다 적용이 되십니다. 뒤쪽도 파워 트렁크. 내용 없는 차량은 영상도 안 찍습니다. 자, 옵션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에 이제 메모리 시트 들어가고 조수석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요. 십삼 년식 이상 모델이다 보니까 계기판 자체는 전자계기판으로, 예, 아날로그 계기판이 아니고 이제 전자계기판으로 체인지 돼서 나온 녀석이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오 시리즈보다는 좀 약간 넓다는 느낌은 받으실 수 있는데 똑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around view도 들어가고 side view도 들어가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녀석의 특별한 점 하나 또 지티 Exclusive 모델에만 들어간다는 통풍 시트 열선밖에 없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까지 내장되어 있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차주분께서 진짜 약간 병적으로 관리하셨어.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 녀석이 오이팔 아이긴 한데 마력수가 이백사십 마력이 넘기 때문에 다른 차량들과 견주어서 비교를 했을 때 그렇게 힘이 딸린다던가 그런 거는 느끼시진 못할 것 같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 웬만한 옵션이 없는 게 없습니다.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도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안 썼어요. 뒷좌석은 아예. 에어존이랑 공조장치가 별도로 들어가 있고요. 햇빛 가리개, 모기장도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위한 공간이 형성이 됩니다. 뒤 유리에도 글라스에도 커튼이 있긴 한데 살짝 아쉬운 게 후진할 때는 이게 자동으로 내려가진 않아요. 딱 제가 봤을 때는 한 사 인 가족분들이 타고 다니시기에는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시트 보시면은 이게 앞뒤로 조절하는 거고요.
어, 종아리.
허벅지, 허벅지 받침 앞뒤로 조절하는 거고, 이 버튼이 거북목 치료하는 그런 버튼이야. 어깨선 아래쪽에 살짝 아래쪽 겨드랑이 부분서부터 이쪽까지 이렇게 조절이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게 분할이 돼 있던 거구나.
이게 지티 익스클루시브에만 있는 모델이 그 옵션이야. 타이어가 좀 이렇게 많이 남지가 않았어요. 구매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소정의 비용으로 타이어 교체 비용을 지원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다른 오 시리즈랑 비교를 해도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가 더 넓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하이패스랑 블랙박스랑 다 달려 있고요. 그대로 갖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그만데 뭐가 이백사십 마력이야? 터보차저 모델이기 때문에 이 점 영인데도 불구하고 이백사십 마력을 낼 수 있는 부분이 진짜 한번 타보시면 반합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사백오십입니다. 와서 시운전 직접 해보시고 그리고 마음에 든다, 여기 아래 번호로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 외에도 차량 보유 대수가 좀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직한놈들 이잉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